자, 안녕하세요. 머깨비 98 김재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오늘 쉬는 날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편안하게 이제 보고 있고, 배트맨으로 배팅했던 거 중에서 한폴낙 3개 나온 게 있어가지고 뭐 적중된 걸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뭐 저는 틀렸다고 해서 감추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프랑크 무승부, 인터밀란 무승부까지 마치고 리옹도 마쳤는데 비야레알과 AT 마드리드 얘네들을 무승부를 예상을 못했네요. AT 마드리드가 하여튼 뭐 경기를 못했으니까 뭐 무승부가 나왔겠죠. 뭐 무승부가 나와가지고 한폴낙 나서 미적중됐습니다. 미적중됐고 이제 두 번째 적중 내역, 미적중 내역이죠. 자, 라치오하고 유벤투스. 전 어떻게 보면 유벤투스 빠져, 유벤 빠져 저는. 그래서 저는 유벤을 믿고 유벤 쪽에 찍었는데 라치오가 이겼대요. 3대1인가 이겼을 겁니다. 3대1로 라치오가. 아마 이 라치오가 유로파 리그에서 라치오 아, 이걸 보는 게 낫겠다. 라치오 유벤투스. 전반전은 1대1로 무승부였고 후반에 두 골이나 먹혔네요. 라치오가 또 경기가 있을 텐데요. 라치오. 아, 지금 회차에는 없네. 지금 회차에는 없구나. 지금 회차는 없고. 라치오 유로파리그 순위. 지금 제가 983 블로그 쪽에 유로파리그 순위하고 유로파 순위 그리고 챔스리그 순위까지 올려놨습니다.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웃 공개입니다. 이웃 공개. 이웃 안 하면은 못 봅니다. 이거 일반 모든 사람이 다 보지 않습니다. 이건 지금 이웃 공개고, 나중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이 블로그가 이제 좀 안정화되면은 이제 서로 이웃, 서로 이웃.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그쪽에서 저를 이웃을 해도 제가 이웃을 안 하면은 못 보는 글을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 자, 요 내용은 이따가 제가 방송을 하면서 참고를 할 거고요. 라치오가 <clears throat> 챔스가 아니죠. 챔스가 유로파였을 거야 아마. 라치오 얘네가 지금 2조인데 지금 승점이 6점이에요. 6점. 6점이고 얘네들 경기가 2조 경기가 2조 여기죠. 라치오하고 스타드렌 그리고 CFR과 셀틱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CFR은 홈이야. 라치오는 원정이고. 그리고 이제 스타드렌 <clears throat> ABCD E 2조. 스타드렌이 잘했나? 순위를 보면 알겠죠. 2조. 스타드렌은 뭐 거의 뭐 포기한 애들이고 뭐. 근데 라치오가 그나마 이제 희망을 갖는 거는 스타드렌 이제 원정에서 이기고, 반드시 이기고, 이 CFR이 셀틱한테 지면은 얘네들은 올라갑니다. 근데 이 CFR이 셀틱과 무승부를 대고 얘네들이 이긴다. 승점은 같아도 9점 9점 같아도 득실차 그리고 뭐 득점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을 고려해 가지고 순위가 바뀔 가능성도 있죠. 일단 어쨌든 라치오는 무조건 이겨야 돼요. 무조건 이겨야 되고, 근데 이제 셀틱은 보시다시피 승점이 13점이에요. 13점. 얘네는 CFR하고 져도 돼. 저도 확정됐는데 과연 풀로 싸우겠습니까?
풀로 싸우다가 다치면 어떡하라고. 다음 리그 경기도 있는데. 얘네들은 절대 이 CFR 경기에 주력을 안 보낼 거란 말이에요. 셀틱은 주력을 안 보내고 그냥 1.5군 정도 그냥 기량점검. 어차피 이제 자기네들도 그 2군이나 1.5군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들 위주로 기회를 주겠죠. 이런 어떤 유로파리그 뛰는 기회도 갖게 해가지고 실력 점검도 하고 여러가지 이제 상황도 볼 수 있겠죠. 그런 이제 측면에서 일단 라치오는 거의 유로파리그 포기 분위기였다라는 것을 고려했다면은 <clears throat> 유벤투스는 이미 확정됐거든요. 유벤투스는 이미 확정됐고 맞대결 전적 측면에서도 유벤투스가 라치오에 질 이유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라치오는 리그에 더 매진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유겠죠. 그런 상관관계를 제가 고려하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아, 나 유벤투스 좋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들어갔던 것이 뭐 지나고 나서 이제 뭐 제가 판단하는 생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라치오는 일단 탈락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현재까지는. 근데 뭐 이번에도 이기고 다음번 뭐 챔스에도 유로파 리그에서도 이겨가지고 뭐 CFR이 져버리면은 얘네들이 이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뭐 지금 여기 보면은 일단 승점이 같았을 때 동률팀 간 승자승 승점, 동률팀 간 승자승 골득 실차. 일단 골득 실차는 현재까지는 라치오가 마이너스 1점이기 때문에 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률팀 간 승자승 다득점, 그리고 동률팀 간 원정골 우선 규칙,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 똑같다. 그러면 이제 전 경기 골득 실차, 다득점, 원정 다득점, 승리수 뭐 이런 식으로 고려해가지고 복잡한 어떤 규정 결정, 순위 결정 룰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아무튼 뭐 얘기가 길어졌는데 이렇게 저는 라치오를 진다라고 했다고 이제 했는데 이제 졌습니다. 배당이 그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또 유벤투스 무 가능성을 보고 승무, 그러니까 패무죠. 라치오 패무 했는데 라치오 승이 나왔던 거죠. 운이 없었죠. 운도 없었고 이런저런 어떤 고려를 했다면은 라치오를 선택했거나 아니면 라치오 승무 이런 식으로 했었겠죠. 아, 근데 뭐 지나고 나서 뭐 할 수 없죠. 뭐 이런 거 다 맞추고 났는데 애매한 것 때문에 날려보내고. 그래도 96회차도 지금 계속 한폴락이 벌써 4개나 나오고 있습니다. 4개나 나왔고 95회차도 뭐 5개 나왔고, 언젠가는 뭐 한폴락이 뭐 끊어지겠죠. 언젠가는 이제 끊어지겠는데 저는 뭐 그때까지 뭐 충분히 어떤 수수료를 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즐겁게 이제 즐기면서 하려 합니다. 뭐 이런 거 뭐 한폴락 뭐 수백 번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다지 그래서 씁쓸한 건 씁쓸한 거죠. 자, 일단 그렇게 한폴낙 3개 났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방송을 간단하게 하고요. 지금 제가 여러가지 이 경기 일정이나 순위, 유로파, 그다음 챔스, 그다음에 프로토96회차 요거 업체 이거 예상표를 보니까 요번에 정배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정배가 상당히 많이 나온 덕분에 얘네들이 올린 그 예상픽도 비교적 잘 맞았더라고요. 뭐 몇 개는 이제 부러지고 틀린 경우도 있겠지만 뭐 상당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하여튼 제가 올렸던 거 참고하시고요. 이거 방송 끝나고 하나하나 이제 정리하고 뭐 방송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